증가율. 그러니까 증가한 것을 비율로 표현한 거죠. 비율로 표현했어. 그럼 비율을 표현했다는 건 어떤 것은 기준이고 어떤 것은 비교량인데 무엇을 기준으로, 예, 기준량이죠. 이제 비교량이 될 건데 이거를 이제 구별할 수 있으면 돼요. 어, 비율이기 때문에 증, 증가율은 당연히 증가한 것이 어떤 것을 기준으로, 원래 것을 기준으로. 그래서 우리가 기준은 늘 원래 원본을 기준으로 해요. 그것이, 어, 그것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변했는지를 보기 때문에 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증가율은 특별히, 어, 증가한 크기, 우리 말이 그래요. 근데 감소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럼 뭐 감소율이라고 하겠죠. 근데 두 가지를 통틀어서 이제 변화율 이럴 수 있어요. 가격의 변화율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럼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데, 초등 과정에서 마이너스를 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증가율 이러면 아, 증가한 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증가한, 증가율을 증가한 크기라기보다는 증가한 크기를 어디에? 어, 원래의 것에 비교한 것이죠. 증가하기 전, 이전 원래의 것, 비교, 그러니까 변화 이전에 원래의 것에 비교를 한 거예요. 오백 원이었던 과자가 육백 원으로 가격이 올랐어요. 그럼 증가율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증가율은 얼마? 어, 증가한 건 백 원 증가했죠. 그렇죠? 백 원이 증가했어요. 그래서 백 원이 증가했는데, 어, 기준은 얼마겠어요? 원래 있던 증가하기 이전의 것이죠. 오백 원. 어, 그래서 이것을 구해보면은, 어, 영 점 이가 되겠죠. 그렇죠? 영 점 이는 퍼센트로 표현하면 이십 퍼센트가 돼요. 퍼센트의 개념이 중요한데, 퍼센트는 이, 이 퍼센트 기호죠. 이게 퍼, 어, 센트인데, 이 센트라는 건 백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per는 뭐뭐 당 이런 뜻이고, 그래서 백 개 당 이런 뜻인데, 어, 이 퍼센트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백분의 일이라고 그냥 표현할 수 있어요. 백분의 일. 백 개 당이 이 퍼센트 하면 백분의 일이 두 개니까 백분의 이가 되겠죠. 예, 이게 그래서 퍼센트는 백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백분의 일이 두 번, 백 개당 두 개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영 점 이는 백분의 이십이니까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증가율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그 비율로 표현하는 거의 모든 것은 변화량을 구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 그랬을 때는 변화 이전의 것이 늘 기준이 되고 그 변화한 것만큼이 어, 얼마나 변했는지를 그 기준에 따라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어, 기준에 따라서. 예를 들면 여기 가-, 이제 백 원이 올랐잖아요. 오백 원에서 육백 원으로. 근데 예를 들면 십 원짜리가, 십 원짜리가 백 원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엄청나게 크게 변화했다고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어? 어제 십 원이었는데 갑자기 오늘 백 원이 되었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따지면 구십 원이, 구십 원이 늘었죠. 근데 오백 원에서 육백 원은 백 원이 늘었어요. 근데 우리가 버-, 변화의 크기를, 어, 그렇게 크게 인식을 안 한다라는 거죠. 십 원이 백 원 된 것보다는 더 작게 인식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변화의 크기를 어떤 방식으로 비교하고 인식을 하냐면 비율에 따라서 원래 것이 얼마였는지 크기에 따라서 비교를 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의 이제 개념들이 생긴 거예요.
문제를 뭐 뜻풀이 문제는 아이들이 즐겁게 이제 쉽게 할 수 있죠. 한번 볼까요? 증가율의 뜻은, 증가율의 뜻은, 어, 증가율이 이제 과자값일 리는 없죠. 계산은 싫어 이런 거는 뭔가 늘어났다는 건가? 질문을 하고 있네요. 늘어난 비율이 증가이기 때문에 증가한 비율 얘기하는 거죠. 증가율에서 기준량은 원래의 가격이죠. 원래. 사실 뭐 가격이 아니고 증가는 우리 매출이 얼마만큼 증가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사실은 원래의 것, 원래의 크기, 원래의 양, 원래의 값, 이것이 이제 기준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딱히 다른 걸 할 수 없네요. 예. 증가율에서 비교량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이제, 어, 헷갈리는 게 비교량은 원래 가격 기준량이 될 것이니까 아니고 구별하기 힘드네 이런 것도 아니죠. 변경 후 증가한 크기냐, 변경 후 가격이냐. 예, 사실은 변경 후 증가한 것만큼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이제 오백 원에서 육백 원이 됐잖아요. 육백 원. 예. 그럼 우리가 증가한 크기, 변경 후 증가한 크기는 백 원이 되지만 여기 변경 후 가격은 육백 원이 되거든요. 근데 증가량은, 증가량은 요거 변경된 크기, 변경 후 증가한 만큼만 얘기하는 거예요. 예. 헷갈리면 안 되죠. 예. 문제를 이제 유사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풀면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을 비교하고 무엇을 기준으로 삼는지 그것을 또 구해서 퍼센트까지 하는, 퍼센트의 개념까지 알 수 있어야 돼요. 어, 원래 가격이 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으로 증가했네요. 그렇죠? 아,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비교량은 늘 비교량은, 어, 어떤 거에 뭘 비교하고 싶은 거예요? 이만큼 얼마만큼 증가했느냐. 이거 이백오십 원에서 백 원 빼면 되겠죠? 그렇죠? 이백, 백오십 원이 될 거예요. 백오십 원만큼 증가했어요. 기준량은 네, 원래 가격이 백. 그래서 증가율이라는 거는 비율로 표현한 건데, 어, 비교량을 변화, 변경된, 어, 그 증가한 크기 백오십이죠. 그거를 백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오가 되겠죠. 일 점 오는 백오십 퍼센트가 되겠어요. 한 문제만 풀어볼게요. 비, 원래 가격이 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으로 가격이 변경됐어요. 그러면 오십 원이 늘어났잖아요. 그쵸? 여기서 비교량은 이제 오십 원이 될 거예요. 증, 비기준량은 원래 가격인 이백오십 원이 되겠죠. 그래서 증가율은 오십을 오십 대 이제 이백오십으로, 여기서는 단위를 생략했어요. 해주면 얼마예요? 일이고 이게 오, 오, 이십오니까 오분의 일이 되겠네요. 오분의 일, 오분의 일은 소수로 하면 얼마죠?
영 점 이가 되겠죠. 영 점 이. 따라서 이거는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영 점 이 또는 영 점 이 또는 이십 퍼센트. 우리가 이제 소수 영 점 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 그 어쨌든 인식할 때 어, 자연수 체계로 바꿔줬을 때가 조금 더 인식이 편하기 때문에 퍼센트로 바꿔주는 경향들이 있어요. 비율을. 그래서 어, 대체로는 퍼센트까지 바꿔줘야 될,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가 어, 되겠어요. 증가율.